오늘은 국물 요리 하나로 밥상 분위기를 단박에 휘어잡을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. 먼저 돼지고기 이백 그램을 먹기 좋게 썰어주실게요. 저는 목살을 사용했지만 앞다리살이나 뒷다리살 아무거나 다 되니 있는 대로 가져오세요. 자, 냄비에 식용유를 약간 둘러주고 썰어둔 고기를 모두 넣어요. 여기에 소주 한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소금 약간, 후추도 약간만 넣어준 후 달달달 볶아주시면 되거든요. 중불에서 이, 삼 분 정도 볶다 보면 기름이 번지르르 돌면서 돼지고기 본연의 맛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죠. 이쯤 되었다 싶으면 미리 잘라놓아 준비해놓은 신김치를 이백 그램 정도 함께 넣어주세요. 김치를 넣고 나선 고춧가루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을 넣어주고 멸치액젓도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요렇게 양념을 넣은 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, 삼 분간 볶아주실게요. 고기와 어우러져 김치가 볶아지면 이제 뭐 빼도 박도 못하는 환상의 짝꿍이 되어버리지 말입니다. 국물이 좀 진하도록 김치국물 삼분의 일 컵 정도 부어주실게요. 칠십 밀리리터 정도면 딱 좋겠어요. 그리고 물은 두 컵을 부어주시면 되는데 사백 밀리리터 정도 된답니다. 이제 센 불로 불을 올려주고 팔팔 끓여주시면 되거든요. 요렇게 끓을 동안 오늘의 비밀 병기 손질 좀 해보려고요. 토마토 두 개는 대충 삼백 그램쯤 되는데 깨끗하게 씻어왔어요. 요거 적당히 한입 크기로다가 썰어주시면 되지 말입니다. 뭐라고요? 설마 아까 그 김치찌개에 이걸 넣으려는 거냐고요? 어우야, 바로 정답이지 뭐예요. 토마토 덕분에 김치찌개가 덜 짜고 훨씬 개운해진다고요. 나트륨까지 잡아주는 건강찌개로 탈바꿈한다 이 말씀. 팔팔 끓는 냄비에 썰어놓은 토마토를 모두 넣어주세요. 요대로 삼, 사 분 더 끓여주시면요, 국물에 토마토 감칠맛이 흘러넘친다고요. 어슷썬 대파 약간 넣어 마무리해주시면 완성. 국물 한 숟가락 뜨는 순간 깊고 시원한 맛에 감탄하게 되실걸요. 따끈한 밥과 함께 요거 한 가지만으로도 든든한 밥상이 완성될 테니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